정당한 국가 공권력 집행에 무력으로 저항한 범죄자는 후진국의 군부 독재자나 남미의 마약왕들밖에 없습니다. 2025년 백주대낮 대한민국에서 검찰 독재자 음주왕 윤석열이 부끄러운 퇴행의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수준 높은 한국의 민주주의가 폭력 집단이 판치는 후진국 수준으로 퇴행해 버렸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21세기 대명천지에 경호처 공무원을 인간 방패로 삼아 개인 사병처럼 부리며 국가 공권력과 전쟁을 불사하고 있습니다. 경호처 간부들도 내란 수괴에 부하 수행하고 있습니다. 내란의 일당들이 공권력을 무력화시켜 내란을 지속시키고 심지어 국민과의 내전을 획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 체포에 대한민국의 명운이 달려 있습니다. 오늘이 체포영장 집행 시한 마지막 날입니다. 공수처와 경찰은 더 이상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체포를 못하는 것은 주말 엄동설한에서도 거리에서 윤석열 체포를 명령하는 국민에게 죄를 짓는 것입니다. 오늘 반드시 윤석열을 체포해야 합니다. 더 이상 정당한 공무집행을 방해한 경호처 간부도 함께 체포해야 합니다. 더 이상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내란 수괴를 지키기 위해서 한남동 관저에 모인 국민의힘 의원들도 특수공무집행방해죄 처벌 대상이자 내란죄의 공범임을 엄중 경고합니다. 경거망동하지 말고 즉각 물러나십시오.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 동조자들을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 세워서 다시는 대한민국에서 내란을 꿈도 꾸지 못하도록 철저히 진압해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내란 리스크가 한국 경제를 위기로 내몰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 개시로 일제히 상승하던 코스피 지수가 체포영장 집행을 중지하자 바로 그 회복을 멈추고 직전 낙하했습니다. 국가경제 총괄 책임자인 최상목 대행이야말로 윤석열의 내란 리스크의 의미를 누구보다 잘 이해할 것입니다. 시장은 정직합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최대 걸림돌은 윤석열 불확실성 리스크입니다. 최상목 권한 대행에게 재차 경고합니다. 신속한 윤석열 체포와 파면만이 국정 안정과 경제 회복의 지름길입니다. 경호처의 체포영장 집행에 적극 협조할 것을 지시하십시오. 내전 주동자 박종준 경호처장과 김성훈 경호차장, 이광우 경호본부장 세 사람을 즉각 직위 해제해야 합니다.
내란 상설특검 추천 의뢰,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도 더 이상 미루지 말길 경고합니다. 경호처의 체포영장 집행 방해를 수수방관하고 법적 의무를 방기한다면 최 대행도 내란 공범과 직무유기죄의 법적 책임을 면치 못할 것임을 경고합니다. 국민의힘이 내란 교주 윤석열 부활을 꿈꾸는 광신도 집단으로 전락했습니다. 내란 옹호 탄핵 심판 무력화를 선동하는 국민의힘의 망언에 국민의 분노는 커져만 갑니다. 권성동 원내대표가 불법 계엄 선포 1년의 내란 행위를 형법이 아닌 헌법 위반 위주로 탄핵 사유를 정리한 국회의 조치를 국회의 재의결이 필요하다라는 터무니없는 망언을 했습니다. 자기가 한 말을 스스로 부인하는 내란 발뺌 침해 현상을 시전한 것입니다. 치료가 시급합니다. 정신 차리라는 의미에서 본인이 한 말을 확인시켜 드립니다. 권성동 원내대표가 8년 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재판에서 형법이 아닌 헌법 위반 위주로 탄핵 소추 사유를 재정리하는 것은 국회의 의결이 필요 없다라고 강조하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한 입으로 두말하는 내로남불 대국민 사기극을 권성동 대표는 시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적법한 탄핵 심판 절차를 지금처럼 계속 방해한다면 내란 선동죄의 처벌과 함께 정당 해산의 심판으로 역사의 뒤안길에 매장될 것임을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